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좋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이제 에스겔서 5장 전체인데요. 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에스겔서 5장도 4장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조금 더 명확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그런 또 행위로 뭔가를 보여주시는 장면인데요. 특별히 이번에는 이제 머리털과 수염을 잘라서 3분의 1로 나누어서 각각 다른 일을 합니다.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그 머리털과 수염을 칼로 치고, 3분의 1은 바람에 이제 흩어버리라는 명령인데요. 이것이 이제 뒤에 가서 나오는 12절에 가면 이제 해석이 나오죠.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3분의 1은 전염병과 기근으로 성 안에서 죽는 것들을 얘기하고, 3분의 1은 사방에서 칼로 엎드러지는, 외부에서 이제 적들이 침략해서 와서 있는 일들을 얘기하고, 나머지 3분의 1은 사방에 이제 흩어버리시는, 그리고 그 뒤를 따라가면서 칼을 빼시는 그런 이제 포로로 잡혀가거나 흩어지는 그런 장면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6절에서 하시거든요. 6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규례도 그러함이 그를 둘러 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사이 땅 가운데 두십니다. 굉장히 강대국들 사이에 그 이스라엘을 두시면서 그들이 교역이나 여러 가지 것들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을 잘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거기에 두셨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그 나라가 오히려 그 이방 나라들의 영향을 받아서 우상을 섬기는 그런 나라들이 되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같은 데 보면 내가 극상품, 제일 좋은 포도나무를 거기에 심었는데 그들이 들 포도나무 열매를 맺어낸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그들이 사명대로 살고 있지 못함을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시거든요. 심지어 이제 뒤에 이제 이 에스겔 5장 같은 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에 이방의 신들을 갖다 놓고 거기를 엄청나게 더럽힌 이야기도 이렇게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시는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 이방의 신들이 더 좋아 보이고 그 우상들이 자기들에게 풍요와 부를 갖다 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대국이 섬기는 그런 신들을 우리도 섬기면 우리도 뭔가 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하나님께 주시는 이 삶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그들이 생각하고 그 우상을 숭배했던 것이죠. 그러나 결과는 사실은 참혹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을 두신 이유는 그들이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또 그들이 또 그 시간을 통해서 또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시기 위해서 시간을 주시는 것이지 그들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두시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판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 또 특별히 저는 하나님께서 제게 부르신 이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상을 섬기지 않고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면서 제게 주어진 사명을 다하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사실 우리가 딴 생각할 때가 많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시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부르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본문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에 두셨고 왜 나를 거기에 두셨는지를 생각하면서 내가 해야 될 일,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딘지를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를 여기에 두신 이유를 알게 하시고 소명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할 때 부르신 곳에서라는 찬양 함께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여기에 두신 이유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그 주신 사명을 따라 성실하게 잘 살아내고 성령을 늘 의지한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더운데 성도들의 건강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오늘 목요일 잘 보내시고 날씨 더운데 건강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